뭐 하라 봐. 혼자 보면 재미도 없어 이런 거는.
그건 그래.
음.
같이 봐야 재밌긴 하더라.
자기 같이 TV 보다가 자기 들어가면은 재미없는 게 안 봐.
재미없지.
그냥 틀어만 놔.
그니까 핸드폰 보고 차라리.
어,
이거 시즌 1 때 제대로 안 봤었는데 그 이제 유튜브에 뜨는 걸 봤는데 그 장면이 너무 멋있었어.
음, 음,
그 퇴마하는 퇴귀?
음. 맞아. 그런 사람 있었어.
그 남자 진짜 무서운 남자 있었잖아.
음, 음,
귀신이랑 싸우는 남자. 근데 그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있었는데 타로 보는 사람.
어,
그 여자를 위해서 축전을 해주겠다는 거야.
어.
근데 그거 보고 나도 울었는데 그 앉아있던 사람들 다 울었어.
울었다고?
아, 그게 뭐냐면 아, 세상에 저렇게 아름다운 것도 있구나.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, 약간 감동해.
또, 또 우는 거 아니야, 지금? 갑자기? 티인데 그런 거 울어?
어, 나는 약간 정말 아름다운 사랑?
음. 그럴 땐 F야.
그럴 때랑 동물.
동물.
동물은 그냥 F, F, F.